안녕하세요. 태국세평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연히 찾아낸 싸뭇쁘라깐 방뿌 휴양지 근처 바닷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5월에 방콕 근처 싸뭇쁘라깐에 있는 방뿌 휴양지 일본군 상륙지점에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코위드 19 때문에 휴양지 입구가 폐쇄되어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었죠. 아마도 지금은 열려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서 그냥 방콕으로 돌아가려니까 더운 날씨에 거기까지 가는데 들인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그 주변에 있는 바닷가나 한번 가보려고 구글맵을 켜보았습니다. 우선 제가 촬영한 이 자리는 지도로 보면 대략 이 정도 위치입니다. 지도를 보니 오른쪽에 경찰서가 하나 있고 그 옆에 샛길이 바닷가 쪽으로 뚫려 있네요. 그래서 그 길로 가보기로 하였습니다. 저 왼쪽에 멀리 떨어진 곳에 있는 길도 바닷가 쪽으로 뚫려 있긴 한데 그 길은 제가 가보니까 폐쇄가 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있는 이쪽 길로 가보기로 한 건데, 그 전에 이곳에 어떻게 오는지는 제가 예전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거기에서 한 가지만 더 보충을 하자면 케하역 3번 출구에서 내리면 여러 대의 썽태우가 대기 중입니다. 그런데 이 썽태우 중에서는 이 방뿌 휴양지까지 가지 않는 썽태우도 있으니까 타기 전에 썽태우 기사에게 꼭 물어보고 나서 타야 됩니다. 만약에 제대로 갔다면 썽태우에서 내렸을 때 이렇게 육교가 하나 있을 겁니다. 이 육교를 건너서 조금만 걸어가면 이렇게 방뿌 휴양지가 나오는데 바로 앞에 있는 이 썽태우 정류장이 바로 다시 케하역으로 돌아가는 썽태우를 타는 정류장이 되겠습니다. 이 정류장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이렇게 방뿌 휴양지 입구가 나오는 것이죠. 아무튼 다시 원래 내용으로 돌아와서 이 경찰서에는 공공 화장실이 있어서 누구나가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경찰서 옆쪽에 이렇게 작게 뚫린 길이 있어요. 이 길이 바로 그 지도상의 그 길이고요. 이 길로 들어가 봤더니 아우, 막혀있네요. 막혀있어서 더 이상 전진할 수 없었습니다. 글쎄요, 지금은 개방을 했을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다시 큰 길 쪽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이 길은 굉장히 태국 현지 시골 느낌이 강하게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맹그로브 숲도 보이고 닭울음 소리도 들리네요. 여담으로 태국에서 숙소를 잡았는데 옆집에 닭을 키우고 있다. 그날 밤은 잠 다 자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태국 시골뿐만 아니라 방콕에도 닭을 키우는 집이 많습니다. 이게 자동 알람이에요. 새벽 한 4시, 5시부터 닭들이 엄청나게 울어대는데 정말 아침 일찍 일어나가 출장을 가야 된다거나 하는 뭐 그런 비즈니스맨들에게 또 추천하고 싶은 아무튼 이 길도 막혀 있는데 그래도 바다는 꼭 봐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도상에서 좀 더 오른쪽으로 가면 나오는 저쪽 길을 한번 가보기로 하였습니다. 저쪽 길이 바닷가에 연결이 되어 있는 것으로 이렇게 지도에 나오니까 갈 수 있겠죠. 앞에 보이는 이 길은 수쿰윗대로입니다. 방콕까지 연결되어 있죠. 이 길은 1941년 일본군이 태국을 공격해올 당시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싸뭇쁘라깐에 상륙한 일본군은 이 수쿰윗대로를 타고 방콕까지 갈 수 있었죠. 그때 당시에도 이렇게 6차선 대로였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때 이미 이런 장구간 간선도로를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보면 태국의 근대화는 상당히 빨랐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지금은 이렇게 걸어가는 것에 대해서 무덤덤하게 이야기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엄청나게 더웠습니다. 걸어가느라 더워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내가 이런 짓을 왜 하는 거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인간은 자신에게 이익이 가는 행동만 한다는데 내가 지금 하는 이 행동이 과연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유튜브 영상 주제로 활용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아예 이익이 안 되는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렇게 옆에 늪지대가 펼쳐진 인도를 약 10분 이상 걷다 보니 편의점이 나오더군요. 거기서 수분을 보충하고 그 옆에 난 길을 따라서 걷다 보니까 이렇게 매우 한적한 마을을 거쳐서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한적한 분위기의 마을을 매우 좋아합니다. 태국 정치인들의 홍보 포스터가 보이네요. 저렇게 마을에 홍보물이 붙어있는 모습은 왠지 모르게 일본을 연상케 합니다. 하지만 포스터 속 정치인들의 복장이 정장 차림인 일본보다 더 자유로운 것 같네요. 예전에 쫄라 어학당 선생님이 이야기해줬는데 태국에서는 정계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정치인이 선거에 나갔을 때 홍보 포스터에 자신의 얼굴 사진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정당 대표의 얼굴 사진까지 같이 집어넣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신의 명성만으로는 유권자들에게 어필하지 못할 수가 있으니까 소속 정당 대표의 후광을 이용하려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여러분의 나라에는 혹시 이것과 비슷한 문화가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았으나 그런 문화가 있다고 답한 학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태국만의 독특한 문화라고 말씀하시던 선생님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아무튼 가는 길목에 호수가 하나 있네요. 고즈넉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호수 안에 들어가서 무언가를 잡고 있는 사람들도 보이네요. 이 호수는 구글맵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지도상으로는 대략 이 정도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호수를 지나서 조금만 더 나가면 우측에 라비양탈레라는 해산물 요리 전문점이 나옵니다. 저때 당시에는 음식점에서 앉아서 먹을 수가 없었으나 지금은 규제가 풀려서 자유롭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분위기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식당 같네요. 식당 옆에 작은 도랑이 있는데 이 도랑에 살고 있는 말뚝망둥어 크기가 한국에서 보던 것과는 비교가 안 되게 크더라고요. 저렇게 큰 것이 진흙 위를 돌아다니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진짜.
아무튼 그렇게 도랑과 가게를 뒤로하고 걸어가면 이렇게 바다가 나옵니다. 한국의 서해안처럼 갯벌 위주로 되어 있는 바닷가입니다.
เราไม่มีบ้านอยู่ต้องสร้างกระต๊อบครับผม
맹그로브 숲도 있습니다. 저 멀리 제가 가고 싶어 했던 일본군 상륙 지점이 보이네요. 이 영상을 찍은 장소는 지도상으로는 대략 이 정도 위치였습니다. 그리고 방뿌 휴양지 쪽으로 가는 이 길은 저렇게 공사로 인해 막혀 있었습니다. 일본군 상륙 지점이 있는 저쪽은 방뿌 휴양지인데 저쪽 일대는 각종 음식점이 모여 있어서 그 상황 이전에는 사람이 많았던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지금은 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 아마 사람이 어느 정도 있겠죠? 아무튼 저곳은 그렇지만 이곳은 해변에 카페나 술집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 대신 바닷가 근처에는 민가나 수상가옥 그리고 공장이 드문드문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갔던 방센 같은 경우는 가끔가다 외국인들이 조금씩 보이긴 했는데 이곳은 정말로 외국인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바닷가에 물이 들어오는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갯벌에 물이 들어왔을 때의 모습도 한번 보고 싶네요. 저렇게 갯벌로 들어가는 태국 사람들도 보이고 갯벌에서 미끄러지면서 놀고 있는 태국 아이들도 보이네요. 그 바이러스 이전에도 이렇게 외국인이 없던 곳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참으로 한적하고 평화로운 바닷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떠실지요. 이상 태국세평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